허니 솔트는 클래식한 크리스마스 이벤트 진저브레드 하우스 만들기를 진행한다. 행사에 참여하는 동안 참가자들은 진저브레드 하우스를 만들고 장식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와 도구를 제공받는다. 이 재미있는 행사에서 자신만의 진저브레드 하우스를 만들고 장식하며 맛있는 간식과 음료도 즐길 수 있다. 성인 티켓은 삼십팔 달러로 spiked cocoa나 버블 와인 한 잔과 허니 솔트의 특별 진저브레드 점심 메뉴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. 삼 세에서 십이 세 어린이 티켓은 hot cocoa, 어린이 메뉴 중 한 가지, 그리고 무료 캔디 카트에서 제공되는 추가 간식이 포함된다. 진저브레드 하우스 키트는 삼십육 달러부터 시작한다. 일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는 새로운 Sunday 파스타 테이블 메뉴로 손님들을 맞이한다. 삼십구 달러에 제공되는 이 메뉴는 시저 샐러드 또는 칼라마리 중 선택 가능한 스타터와 beef lasagna, shrimp scampi linguine, 스파게티 미트볼, roasted mushroom carbonara 중 선택 가능한 메인 요리, 그리고 디저트 티라미수를 제공한다. 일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와인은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공된다.